음, 여기는 이제 쉼터이기 때문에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음, 쉬어가는 곳에다가 초점을 맞췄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다른 얘기들을 안 하고요. 이 안에서는 다른 얘기 안 합니다. 기독교적인 얘기 안 하고, 어, 마음껏 쉬어라. 그리고 여기서 피곤하신 분들은 한숨씩 주무시고 가라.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제가 이제 학생들이 왔을 때는 이제 짧게, 에, 여기서 한 학생들이 오면은 뭐 한, 아, 네 시 정도, 세 시 몇 분부터 오면은 한 여덟 시, 아홉 시 때까지 있다 가면은 한 시간이 꽤 되는데요. 그 나머지 시간은 마음껏 자유롭게 노는데, 제가 오 분만 제가, 아, 시간을 좀 빌립니다. 그것도 이제 자주는 아닌데 가끔. 보성이 이제 쉼터가 없다 보니까 그냥 버스 기다리는 시간, 또 날씨 더워서 바깥에서, 어, 그늘에 있기가 어려운 분들, 이게 이제 에어컨 틀어드리고, 그 다음에 또 겨울에 추울 때, 아, 바깥에 계시기 힘든 분들 따뜻하게 이제 난방해드려서, 어, 예, 간식 좀 같이 나누면서 쉬어가는, 예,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다른 뭐 이렇게 부담 드리려고 하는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. 예, 그냥 쉬어가는 곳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, 쉬어가는 시간이 없는 것 같고, 하루에도 그런 시간이 없는 것 같아서 마치 빈 의자를 빌려드리는 느낌으로, 어, 이 쉼터를 이렇게 운영하고 싶어요. 그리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전 세대가 오고 있습니다. 초등학생부터 중고, 청년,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. 아, 심지어 구십구 세 되신 분까지 여기 오셨으니까 전 세대가 온 셈이죠. 제가 이제 오전에 여기 와서, 어, 열 시나 열 시, 열한 시 사이에 이렇게 출근해서 바로 밑에 내려가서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보성군이라서 여기가 소재지다 보니까 여기 와서 병원에 시장 이렇게 일보러 오셔서 가시는 중에 이제 정류장에 시간이 있을 때 제가 가서 만나고, 오전에는 보통 이제 어르신들 만나는 시간, 그리고 이제 조금 있다가 두 시 넘으면 청년들 오고요. 그 다음에 한 네 시 넘으면 이제 학생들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, 어, 쉼터라는 그 개념 그대로 쉬어가는 곳입니다. 쉬어가는 도중에 이제 제가 차 대접, 그 다음에 간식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따뜻하게 또 안마도 해드리고 손으로, 그 다음에 담소하고, 그 시간 되면 이제 보내드리고, 그리고 쉼터입니다. 제가 이제 여기 시작한 지는 이제 한 육 개월 남짓 됐는데요. 재정적으로 좀 가난한 분들도 계시거든요. 애로운 분들, 독거노인, 홀로 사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애롭지 않도록 식사를 같이 나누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좀 미약하지만 보성에서 어, 얘기 들어보니까 식사 제공했던 그런 적이 있었다고 그래요. 코로나 전에. 아마 한 달에 한 번 정도. 그래서 그걸 좀 같이 연합해서 활성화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지난번에 처음으로 이제 한번 만났기 때문에 앞으로 좀 자주 만나서 구체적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, 앞으로 좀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웬만한 분들을 조금 이렇게 섬기는 따뜻한 식사 한 끼, 그런 것이 지금, 음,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예. 코로나 앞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겠지만 나름대로 이제 관리하고 있는데, 그 중에 이제 소독, 그 다음에 손 자주 씻어라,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, 그 다음에 오는 분들에게 또 이렇게 소독, 예, 젤 발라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고요. 마스크 제가 수시로 드리고 있고요. 저도 지금 코로나 터지고 나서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 온 사람들도 단 한 명도 여기 와서 코로나 걸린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요. 아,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, 국가 시책에 따라서 정결하게 깨끗하게 전염되지 않는 그러한 곳으로 이렇게 만들고 싶습니다.
어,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차수연입니다.
저는 중학교 일 학년 이 반 김민정입니다. 목사님이랑 대화도 하고 감사일기도 쓰고 어, 핸드폰을 하기도 하고 미래의 꿈 같은 거 목사님이랑 얘기하면서 놀아요. 편하기도 하고 추우면은 난방도 틀어주시기 때문에 따뜻하게 잘 놀 수 있어요. 여기서 밥을 먹는다고 하면은 어, 그래, 밥 먹어. 이렇게 어, 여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허락도 막 잘해주시고 여기 있어도 된다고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맨날 여기 있는 거예요.
맛있는 거 많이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나쁜 길로 안 가게 잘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목사님 사랑합니다.
목사님, 사랑합니다.
<laughs>